바스는 겔타입이 베스트셀러인 거 아셨나요? 오늘은 겔타입의 신상 오렌지도 데리고 왔어요. 빠르고 강한 제거를 원하신다면 겔타입을 추천해드려요. 상쾌한 오렌지향, 청량한 fresh향의 블루, 은은한 꽃향의 핑크, 핑크는 고체 타입으로 쓰러져도 쏟아질 염려가 없어요. 차량용 컵홀더에 쏙 들어가는 미니 사이즈. 바스는 강한 향으로 악취를 덮는 그 방향제가 아닌 악취 분자에 달라붙어 중화시키는 근본 탈취제예요. 욕실에는 바스가 필수죠. 스멀스멀 올라오는 하수구 악취에 싱크대 하부장, 쿰쿰한 냄새나는 신발장, 사춘기 아들방, 화장대에도 놓고 꿉꿉한 드레스룸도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무조건이에요. 냉장고 마늘 냄새, 김치 냄새. 이제 참지 말고 냉장고 탈취제를 사용해보세요. 황토 세라믹 볼로 안전해요. 삼 개월 정도 성능이 지속되고 삼 개월 후에는 새 것으로 교체해주시면 됩니다.